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형아나이우진의 이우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풋볼스트라이크로 돌아왔는데요. 네, 그럼 바로 그 풋볼스트라이크 그거, 이거는 그 상대방 그 와이파이가 꼭 있어야 되고요. 와이파이로 상대방을 만나서 1대1 그 축구 대결을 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한번 맨 처음으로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과연 자, 이렇게 이 카드를 터치해주면 이렇게 이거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거 이게 저는 좀 재밌어요. 이것도 이렇게 열어주고, 그리고 이거, 그리고 그거 뭐지? 그 돌리는 거 있는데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이거 돌려줄게요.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돈. 3,500원. 네, 그럼 일단 없고, 그럼 바로 이건 안 해요. 네, 그 다음에 맨 위에 거 이거부터 해볼게요. 레이스 이거. 과녁판 축구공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거는 선을 그어서 그 축구공을 날아가게 만드는 건데요. 2레벨? 네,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려서, 그럼, 이렇게 딱, 오케이. 저 사람 좀 못하네. 감아차기, 딱, 아싸, 전기, 에이, 와우, 4점. 저 사람 아직 3점밖에 못했어요. 이게 중간에 맞추면 2점인가 3점 주고, 겉에 맞추면, 뭐야, 4점, 뭐야. 겉에 맞추면 1점이고, 중간에 맞추면 2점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아, 1점이죠? 여기는 2점인가? 네, 2점. 네, 제가 이겼죠, 이거? 네, 이거 전기 한 번만 찾자. 오케이, 4점. 이겼다. 이렇게 이기면 돈을 계속 얻어요, 이렇게. 제가 이겼죠? 이렇게. 이거 그냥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다시, 따다다. 아, 전 독일 선수 아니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는 이거 해볼게요. 이거 한 번만 더 할게요. 너무 이거 이렇게 끝나가지고. 다시. 과연, 제발. 와, 우와, 한국입니다. 자, 12레벨이에요. 엄청 잘할 것 같은데?
와우. 역시 한국인. 한국인. 아, 저래 꼭! 아! 와, 이제 같이 뺏을 수도 있었는데. 자, 제 거. 오케이, 4점. 이렇게 와우. 역시 선생님 잘하시네요. 예? 빠샤. 와, 잘한다, 너무. 자, 오케이. 이기고 있어요. 아니, 아니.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아, 제가 전기를 못 맞췄어. 전기를 맞추면 엄청. 아, 와. 1점 차로 졌어. 뭐야, 무승부인데? 뭐야, 무승부잖아. 무승부인데? 아니, 다시, 다시. 아유, 무승부였는데, 무승부요? 이거 맞아, 16대 16인데 이 사람이 먼저 맞춰서 그런가? 아, 11레벨. 아. 여자야, 남자야. 아, 또 11레벨이죠. 아, 못 맞췄다. 아! 아! 아, 계속 뺐네? 아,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이겨야 돼요. 아! 아, 진짜 짜증나게, 진짜. 씨. 뺏지 마라. 아싸, 뺏, 제가 뺏었죠. 아, 진짜. 엄청, 엄청. 아, 전기 맞춰. 전기 맞추는. 럭키볼. 빠샤. 뺏지 마. 아, 진짜 텔레파시 왜 이렇게, 나한테 왜 치냐, 좀 텔레파시. 아, 텔레파시 엄청 많이 통하네. 아, 내 거 다 뺏어왔어. 아니, 제가 그거 계속 맞추는데 저 사람이 뺏어가지고. 네, 그러면 제가 이거. 내 골키퍼도 할 수 있는, 슈팅도 할 수 있는 상대방이랑. 자, 3레벨, 아싸. 아까 11레벨 나왔는데. 이제 차 빨리. 오싸! 골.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골키퍼가 이렇게, 오케이, 세이브. 우와. 아싸, 세이브. 아! 또! 와, 너무 잘 140km. 와, 140.
아우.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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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자, 이겼다, 이거. 전 이게 재밌어요, 이거. 골키퍼 하는 거. 어! 아싸, 이거, 그냥 이거 바로 까요. 넌 아니야. 8만원 그냥 써버리겠습니다. 자, 이거 과연 4개예요, 이건. 이거 뭐지? 와. 이게 뭐야. 자, 일단 옷을 바꿔 입어볼게요, 한번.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노란색을 해주고, 노란색, 아이고. 노란색이 없다. 이렇게는 좀 별로다. 네, 빨간색이 더 좋을까요? 어떤 색이 더 좋을까요? 빨간색이 위에는 없어요. 이거. 바지도 없고, 파란색. 그럼 파란색으로 그냥 할게요. 그냥 파란색이 제일 나아요. 그 다음에 그 골키퍼. 골키퍼는 장갑이 좀 이상해요. 장갑이 왜, 이건 뭐야. 네, 그럼 다시, 뭐야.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해볼게요. 자, 1,000원 가겠습니다. 1,000원. 1,000원. 1,000원은 자는 사람 걸릴 것 같은데. 아, 9레벨. 아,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 사람 인도 사람이에요. 못 바꿔서. 자, 저부터 골키퍼. 아! 오! 와, 대박. 아싸, 페이크. 페이크네요, 페이크. 와, 골. 페이크, 페이크. 감아차기. 세이브. 아, 저 이거 살려야 돼요, 이거. 오케이, 살렸고요. 여기 엄청난 세이브. 128km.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진짜, 이거 1,000원인데, 이거. 아, 졌다, 졌다. 골! 골! 아싸. 그래서 못 넣어야 돼, 이 사람은. 아! 와, 정말. 아, 졌다. 아, 진짜 짜증나.
아우, 진짜. 그냥 400원 좋아했어. 뭐야. 뭐야. 아싸, 3레벨. 뭐처럼, 그거 아우. 아싸, 아우. 좀 과감하게 중앙으로. 아, 아웃. 아싸. 111km. 네, 한번 세이브. 아싸, 세이브. 아싸, 살렸고요. 이 사람 졌어요, 저한테. 세이브. 이 사람 이제 졌고요. 아싸. 구석. 골. 이겼다. 예, 1,000원. 공. 1,000원. 이거 써야겠다. 이거 써야겠다. 일단 집으로 가서, 아까 나 상자 올라왔는데. 이건가? 다시, 이러면 이제 이걸 해볼게요. 너무 챌린지 같은 거예요. 계속 이어나가는 건데, 이건 안 하고요. 막판으로 이거 먼저 해볼게요. 뭐야, 왜 나 1,000원밖에 없어? 아, 맞다. 나 레벨 했지. 400원. 자, 이제 400원짜리 보고. 네, 그러면 저는, 이 사람, 이거, 외국인이네. 골이야? 아우. 아, 진짜 이거 졌다. 그럼 마지막은 이겨야 되네. 골. 이거 막아야 돼요. 아싸, 세이브. 112로 슛. 와, 골. 저 사람 가만히 있어. 뭐야, 이거. 아, 너무 천천히 차는 131kg짜리 슛. 골! 골! 와. 아. 그래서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어, 골! 야, 이제. 와. 아! 이제 넣어야 돼요. 여기서 못 넣으면 져요. 아, 졌다. 아, 진짜. See you again. 네, 그럼 여러분, 저는 제가 양코를 한번 깔았는데 오늘, 그럼 다음번에는 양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